진무야, 우리 가자. 여기 비워줘야 돼.
끝이 아니야.
가는 길은 쓸쓸해, 너무 쓸쓸. 돈 많냐? 아니! 건강하냐? 아니! 인생 뭐 있냐? 마셔! 마셔! 죄송합니다. 따님을 찾아드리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아저씨, 내가요, 아저씨 같은 경찰이 되면 우리 위안이 찾을 수 있어요? 그땐 사람들이 잊어줄까요? 내가 사람 죽이지 않은 거 믿어줄까요? 숨 좀 쉬고 살고 싶은데 나 그래도 돼요?
그럼 내가 해줄 거야. 내 인생 걸고 다, 다 내가 해줄 거야. 그럼.
일단은 좀 들어가세요. 가세요.
다, 다 있어요. 뭐 어젠 내가 정리한 대로 그대로 다.
진무가,
근데요, 우리 민정이가 없어. 걘 지금 어디 있는 걸까?
진무야, 우리 가자. 여기 비워줘야 돼. 응?
<laughs> 우리 민지, 민정이 좀 찾아줘요.
가자.
임경자, 임경자.
아, 예.
왜? 무슨 일이요?
아, 확실한 건 아니라서 지금 말씀드리기가 좀.
아, 괜찮아. 그냥 말이요.
사체 전부 다 치아 확인했는데요. 아, 이건 육안으로 확인한 거예요, 선배님. 국과수 들어가 봐야 확실해요.
괜찮아. 말해.
스무 살은 없는 것 같아요. 선배님, 이거 진짜 국과수 들어가 봐야 확실해요.
그래, 알아. 한참 걸리겠다.
네.
집에 가서 기다릴게요.
어, 내 차 타고 같이 가.
좀 걷고 싶어서. 고생하셨습니다. 들어가세요.
근데요, 아저씨. 이건 내가 한 번도 상상해 본 적이 없어요. 우리 집 지하실에. <laughs> 맨날 그 집에서 먹고 자고 내가 그 벽을 얼마나 들여다봤는데. 찾으면 끝날 줄 알았는데 끝이 아니야.
그대 없이 가는 길은 쓸쓸해. 너무 쓸쓸.
울지 말아요. 울지 말아요. 제가 정말 정말 죄송. 제가 정말 사, 사망하셨습니다.
소장님. 일어나세요. 소장님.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소장님! 그만하시라고요. 일어나세요! 아저씨! 아저씨!
그대 없이 가는 길은 쓸쓸해, 너무 쓸쓸해. 울지 말아요, 오늘 밤 난 울지 말아요. 음, 이게 막걸리하고 마리아주도 기가 막히다는데 요 앞에 새로 신장 개업한 집에서 사온 거야. 어? 새로 문 여는 집에서 거짓말 하겠어?
부대찌개 블루치즈는 좀 와인도 아니고요.
에이, 이제 다 같은 한 동네 사람들 다 같이 잘 먹고 잘 살아야지. 한번 믿어봐.
난 제이가 졸인 콩자반이 그렇게 좋더라.
난 멸치.
난 김치.
나는
저는 미십니다.
아, 그래. 우리 오경이밖에 없다. 자, 국물 맛 한번 봐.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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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미, 네네네네.
진짜? 자, 어, 어때요?
선창 가시죠.
망했어! 자, 일어서. 아, 일어서. 자, 일어나. 야, 돈 많냐? 아니. 건강하냐? 아니. 인생 뭐 있냐? 마셔. 마셔.